사람을 헤아림에 있어 가장 무서운 것은 가식이다. 사람의 마음은 그 간사함이 산천보다 굽이지고 또한 그 속마음을 알기는 하늘보다 어렵다. 하늘은 크고 넓지만 그 안에서 구름들은 투명하게 움직이며 태양과 달은 정해진 시간에 나타나며 계절은 변화하며 우리에게 다가온다. 하지만 사람의 마음은 이와 달리 겉과 속이 다를 수 있으며 뚜렷한 분별이 있는 자연의 섭리와 같을 수만은 없다. 사람의 마음은 때로는 외모와 실제 마음속의 모습이 달라서 착해 보이거나 진실하게 보이는 사람이 실제로는 마음속이 어둡고 교활한 사람일 수도 있다. 반대로 외모가 평범해 보이는 사람일수록 그들의 마음속에는 순수하고 온전한 면이 숨어 있을 수도 있다. 또한 겉으로는 어른스러운 태도를 취하는 사람이 속은 못된 사람일 수도 있고 겉으로는 원만한 듯한 태도를 취하는 사람이 속은 강직한 사람일 수도 있다. 또한 겉으로는 건실한 듯한 태도를 취하는 사람이 속은 나태한 사람일 수도 있다. 그리고 겉으로는 너그러운 듯한 태도를 취하는 사람이 속은 조급한 사람일 수도 있다. 그래서 군자는 사람을 보고 판단할 때 자신의 판단에 조심해야 하며 상대방의 마음속에 대해 너무 빠르게 판단하지 않는 것이 좋다. 이렇듯 우리의 터전은 하늘과 땅의 구별이 있으며 인생을 살아가는 시간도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의 변화와 아침, 저녁의 구별이 있지만 사람은 꾸미는 얼굴과 표정으로 그 속을 감추기에 진정한 의중을 헤아림이 쉽지 않다. 어떤 사람은 그 속에 숨겨진 빛이 밝지만 어떤 사람은 어둠에 가려져 있다. 마음은 깊은 곳에 있어서 쉽게 파악하기 어렵다. 사람들은 외적인 모습과 다르게 내면은 각양각색이다. 좋은 것을 추구하기를 원하는 사람도 때로는 다른 길을 선택하기도 하며 내면에 숨겨놓은 미운 감정을 드러내기도 한다. 그러므로 군자는 항상 사람들을 조심스럽게 대해야 하며 마음속에 진실한 모습을 파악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첫째, 세상 모든 것에 대해 의심하지 말고 사람을 의심하라. 모든 것이 옳은지 잘못된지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분별력이 필요하지만 사람들 사이에 신뢰가 깨지면 그것은 다시 수복하기가 어려울 수 있다. 모든 사람이 신뢰할 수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상황과 상대방의 행동을 신중히 살펴보고 그들의 진실성과 성실성을 판단하라.
인간은 본디 자신의 목적과 이익을 추구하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든 사람들 사이에는 충돌과 갈등이 발생할 수 있고, 군자는 사람을 대함에 있어 이러한 인간의 마음을 조심해서 신뢰를 쌓아가야 한다. 둘째, 겉은 화려해 보이지만 속은 공허한 사람이 있다. 세상에는 외부적으로는 광명한 모습을 보여주지만 내면이나 내적인 가치가 없는 사람들도 있다. 이런 사람들은 자신의 외모나 사치스러운 물질적인 것들로 주위 사람들을 속이고 자신의 내면적인 빈곤함을 가리려고 노력한다. 그러나 이러한 노력은 결국 진정한 만족감이나 삶의 의미를 찾지 못한다. 내면적인 부족함은 언제나 사람들에게 드러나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공허함이 드러나면 주변 사람들은 그들을 신뢰하지 않거나 불쾌감을 느끼게 된다. 따라서 군자는 단순한 외모나 물질적인 것들에 현혹되지 말고 자신의 내면을 발전시키고 깊이 있는 가치를 찾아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 진정한 만족과 행복은 내면의 빈틈을 채우는 것으로부터 시작된다. 셋째, 자기 자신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 자기 자신을 이해하지 못하면 다른 사람을 이해할 수 없다. 사람은 자신의 감정, 생각, 행동 및 가치관을 이해함으로써 내면의 안정성을 찾을 수 있다. 자기 자신을 이해하지 않으면 자신의 욕구, 불안, 두려움 등에 대한 이해를 갖지 못하며 그 결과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 자신의 감정에 대해 자세히 이해하고 헤아려라. 스스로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행동을 하는지부터 인지하라. 그리고 이를 통해 스스로 어떤 가치관을 갖고 있는지, 무엇이 세상과 사람을 만족시키는지, 그리고 어떤 목표를 가지고 있는지 알아야 할 것이다. 또한 자기 자신을 이해하면 다른 사람의 감정, 생각, 행동 및 가치관을 이해하기 쉽다. 다른 사람들이 본인과 다르게 생각하고 느끼는 것을 이해할 수 있어야 한다. 이를 통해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더욱 화합과 우호적 태도로 대처할 수 있을 것이다. 또한 자기 자신을 이해하는 것은 자신을 발전시키고 성장시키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파악하고 더 나은 성과를 내기 위해 노력하면서 자신의 발전 방향을 정하는 것이 가능해진다. 그러므로 자기 자신을 이해하는 것은 살아가는 세상에서 필수적이다. 자신의 내면을 탐구하고 이해하라. 넷째, 과거를 되돌아보면 사람의 성격을 알 수 있다.
사람은 과거의 경험과 행동들을 토대로 현재의 인격과 성격을 헤아릴 수 있다. 과거에 행해진 일들은 그때의 생각과 감정, 선택과 행동을 통해 형성된 결과물이기 때문이다. 따라서 과거에 어떤 일들이 일어났는지, 어떤 선택을 했는지, 그리고 그것들이 어떻게 자신의 인생에 영향을 미쳤는지를 되돌아보는 것은 자신의 성격을 이해하고 더 나은 선택을 가능하게 한다. 또한 다른 사람들의 과거를 살펴보면 그들이 어떤 인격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 헤아릴 수 있다. 하지만 과거는 불변의 것이며 그것으로부터 배운 교훈을 바탕으로 현재와 미래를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해 노력을 해야 한다. 또한 과거의 경험과 행동들은 다른 사람들과 함께할 때 그들을 이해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를 돌아보며 자신과 타인을 이해하고 그것을 바탕으로 미래를 계획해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 다섯째, 멀리서 보면 사람의 외모를 알 수 있지만 가까이서 보면 그들의 성격을 알 수 있다. 첫인상을 통해서만 사람을 판단하지 말라. 사람들이 멀리서 보면 외모나 행동으로 판단하는 것이 쉽지만 진정한 이해는 가까이서 관찰하고 대화하면서 나아가야 한다. 얼굴이나 표정 등에 꾸밀 수 있는 외모는 사람들이 첫인상으로 받아들이는 요소이지만 이것만으로 그 사람의 내면을 헤아릴 수 없다. 단순히 외모나 처음 보는 모습으로만으로 판단하지 말라. 그들의 진정한 성격과 인격을 파악하고자 한다면 서로 가까이 다가가서 대화하고 그들이 어떤 생각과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지 헤아려라. 가까이서 관찰하고 대화하면서 그들의 진정한 성격과 가치관을 파악하는 것은 서로 사이에 신뢰와 존중을 쌓아나가는 과정이다. 그리고 이러한 관계는 서로를 이해하고 돕게 만들 것이다. 그들의 내면을 이해하고 돕는 것이 인간관계에서 중요하다. 여섯째, 인간관계에서 매사에 맞서야 한다는 것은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필수적이다. 인간관계는 모든 이의 삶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인생에 큰 영향을 끼친다. 그러나 인간관계가 언제나 원활할 수는 없다. 때로는 갈등이 발생하고 서로의 생각과 가치관이 충돌할 수 있다.
이러한 상황에서 갈등을 피하지만 마라. 때로는 피하지 않고 맞서고 대화하라. 갈등이 발생할 때 문제를 회피하지 말고 직면하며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라. 이를 통해 서로를 더 잘 이해하고 서로 간의 신뢰를 쌓을 수 있다. 그러나 매사에 맞서는 것이라고 해서 상대방을 공격하는 것은 아니다. 대화를 통해 서로의 생각과 감정을 이해하고 존중하라. 또한 갈등이 발생했을 때 상대방을 비난하거나 비하는 하지 마라. 그것은 상대방에 대한 존경심을 상실시키기 때문이며 상대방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태도가 필요하다. 이렇듯 매사에 맞서는 것은 인간관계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필수적이지만 그것이 자연스럽고 존중과 배려를 바탕으로 이루어져야만 한다는 것을 명심하라. 일곱째, 무지한 자는 자기가 무지하다는 것을 모르지만 지혜로운 자는 자기가 아직 모르는 것이 많다는 것을 안다. 무지한 자는 자신이 무지하다는 것을 모르고 자신의 지식이나 능력에 대한 오만함이 있다. 그러나 반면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이 이미 보유한 지식과 능력에 대해 자신감을 갖고 있지만 아직 본인의 부족한 부분과 배우려는 의지가 있다. 사람을 분별함에 있어 이러한 무지한 자를 잘 구분하여 헤아려야 한다. 무지한 자가 자신의 무지함을 모르는 이유는 자신의 경험이나 지식이 제한적이거나 주변의 아첨으로 인해 과대평가를 받기 때문이다. 그러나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이 무엇을 모르는지 알고 그 부분을 배우기 위해 노력한다. 항상 겸손함을 유지하라. 지식과 능력을 갖고 있더라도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할 수 있는 자세를 유지하라. 여덟째, 분별 있게 벗을 사귀어라. 유익한 벗과 해로운 벗을 분별하여라. 유익한 벗이란 함께 있으면서 서로 배우고 성장할 수 있는 사람을 말한다. 서로 이익을 도모하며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사람이다. 유익한 벗은 서로를 격려하고 돕는 데에 노력하며 서로를 위해 일하는 것이 기쁘게 느껴지는 관계이다. 반면에 해로운 벗은 우리에게 해를 끼치는 사람을 말한다. 이들과 함께 있으면 소중한 것을 잃거나 상처를 입을 수 있다.
해로운 벗은 우리를 막고 방해하는 데 노력하며 서로를 상대로 경쟁하고 편견을 가지는 존재이다. 따라서 유익한 벗을 사귀고 지혜롭게 대하면서 해로운 벗은 피하라. 아홉째, 남 탓을 하는 것은 구덕의 소치이며 그러한 자를 멀리하라. 남 탓을 하지 않고 자신의 책임을 다하는 것이 바른 인격의 기본이다. 인간관계에서 상대방을 비난하거나 책임을 돌리는 것은 해결책이 되지 않고 오히려 신뢰와 신용을 잃게 만들 것이다. 남 탓을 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문제를 지혜롭게 해결하지 못하고 타인을 비난하면서 자신을 변명하는 것일 뿐이다. 결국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지 않으며 성장하지 못하고 같은 실수를 반복할 것이다. 따라서 자신의 문제를 인정하고 자기 성찰을 통해 스스로 성장하는 사람을 가까이 하되 남 탓을 하는 일을 멀리하라.